자, 그럼 삼 라운드.
일 대 일, 이제 삼 라운드.
아니, 잠깐만요. 이게, 이게 뭔가 좀 불공평해요. 왜 저만 맞춰야 됩니까?
맞아.
그래, 어. 아, 그럼.
어, 뭘 하시게요? 네.
제가 속일 테니까 이준형 마스터가 맞히는 게임도 하나 정도.
맞아.
오! 그것도 할 줄 아세요?
그렇지 않아요?
제작진 오케이 했고요.
네, 뭐.
그래서 제가 뭐 카드 있으면 한 장은 좀 빌려주시겠어요?
우와. 이게 저 긴급 제안입니다. 어허.
오. 세 장만 주세요. 뭐, 뭐 아무거나 주세요. 아무 카드나.
이 카드로 하겠습니다.
네.
야, 진짜 이거 웃긴다.
어, 사실 이 경기 중에 이렇게 하는 거 처음입니다.
그러게, 마술사가 네. 마술 안 하고 마술을 보고 있네.
지금 다 당황했어요. 우리 스태프들 모두가.
빨간색 하나, 검정색 두 장입니다.
네.
네, 빨간색. 그럼 빨간색을 찾는 걸로 해볼까요?
좋습니다. 왕을 찾.
네.
어.
그럼, 그럼 저는 그냥 단순, 단순하게 네. 그 맨 밑에 있는 카드 순서대로 놓을게요. 맨 밑에는 뭐가 있죠?
킹하트.
제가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카드를 놓을게요.
네. 네.
이렇게.
하나, 둘, 셋.
빨간색.
맨 오른쪽.
요거. 일 번.
여기.
나는 요거.
삼 번.
정대현 씨, 그걸 못 봅니까?
일 번,
일 번, 일 번.
여기 있잖아요.
일 번. 일 번. 일 번. 넌 저기 누워있어.
근데 다시. 찾아보십시오.
끝입니다.
K 하트.
일 대일 무승부 상황에서 마지막 대결.
자, 일단 제 생각엔
질문 한번 해보세요.
자, 그대로 눈 그대로 쫓아간다면 일 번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밑장 빼기를 했다면
윗장 빼기는 안 했을까요? 윗장 빼기는 안 했을까요?
어, 하나의 질문을 던졌어, 지금. 전혀 생각하지 못한.
자, 좋습니다.
밑장 빼기는 안 했어요.
제가 이태혁 씨 그 쓰신 그 글을 봤을 때 무게중심이라는 게 있었어요.
음.
자연스럽게 선택한 카드 쪽을 가리키지 않고 방어하려는 기질이 있었습니다.
맞아요. 네.
자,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엔 삼 번은 일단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입이 삐쭉 되셨습니다.
네.
좀 전에.
그러면 한번 까고 들어갈게요.
바로. 바로.
그러면 둘 중에 하나로 하죠. 그러면 둘 중에 하나로 하죠.
이야! 시원시원한데, 시원시원한데, 이거! 미쳤어. 이거 좋아, 좋아, 시원시원해.
야, 이거 뭐? 망설임이 없다, 망설임이 없어.
뭐야, 이게. 오 대 오십
이게 뭐야.
대단한 분이에요.
정말 상남자다, 상남자.
이야.
나도 형이 있었어.
자, 정답은 일 번입니다.
어, 변경 안 하시겠습니까?
네.
일 번으로 선택을 하셨고요.
네.
전체 회식이냐 아니냐, 홍석천과의 볼 뽀뽀냐.
이준형 마술사가 오픈하세요.
오.
어, 기대돼.
그러면서
무슨 표정인지 모르겠어요.
야, 저, 예?
일 번이요.
일 번이요?
네, 일 번입니다.
변함 없습니까?
네.
일 번.
저 회식은 어떤 종목으로 가는 거죠?
지금까지, 지금까지 조용히. 아, 정말 양파 같은 여자예요.
뭐, 뭐가, 뭐가
까면 깔수록 실망인 여자. 자, 일 번 선택하셨습니다. 일 대 일 상황에서.
네. 잠깐.
나한테 왜 이래?
잠깐이래.
네. 자, 움직임이 점점 더 많아지십니다, 제가. 일 번이라고 했을 때. 제 생각엔 일 번이 아니라 이 번 같습니다.
아, 바꿨어요.
네, 이걸 하셔야 돼요. 왜 트릭이 한 번으로 끝날 거라고 생각하세요? 트릭은 트릭에 트릭에 트릭을 해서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는 게 트릭이에요. 이건 마술이 아닙니다.
그렇죠, 승부죠.
이야, 여러 가지를 의미한 이 무슨 의도일까요?
이 번으로 가겠습니다.
아, 이 번으로.
네.
자, 전체 회식이냐, 아니면 홍석천 볼뽀뽀냐?
어, 어떡해. 어떻게, 어떻게.
만약 빨간색이면 회식 쏘셔야 됩니다.
아.
하나, 둘, 하나, 하나, 회식 쏘셔야 됩니다. 하나, 둘, 하나.